내까짓 신입이 뭘 안다고 함부로 입을 놀려? 팀장님의 차가운 목소리가 회의실 전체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방금 전까지 신규 프로젝트의 문제점을 조목조목 짚어내던 내 열정은 산산조각이 났다. 주변의 모든 시선이 내게 비수처럼 날아와 박혔다. 나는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다. 죄송합니다. 목구멍까지 차오른 변명을 간신히 삼켰다. 그녀, 최서연 팀장님은 우리 부서의 전설이자 동시에 공포의 대상이었다. 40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완벽한 자기관리, 빈틈없는 업무 처리 능력. 하지만 그만큼이나 얼음장처럼 차가운 성격으로 유명했다. 입사 후 3개월, 나는 단 한 번도 그녀가 따뜻하게 웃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다. 그녀에게 나는 그저 수많은 부하 직원 중 하나, 아니, 어쩌면 가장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을지도 모른다. 그날도 야근은 당연한 수순이었다. 모두가 퇴근한 텅 빈 사무실. 형광등 불빛 아래 키보드를 두드리는 소리만이 정적을 채우고 있었다. 한숨을 내쉬며 뻐근한 목을 돌리는데 팀장실의 문이 조용히 열렸다. 최서연 팀장님이었다. 그녀는 말없이 커피 자판기로 걸어가더니 따뜻한 커피 두 잔을 뽑아들고 내 자리로 다가왔다. 그리고는 내 책상 위에 커피 한 잔을 조심스럽게 내려놓았다. 아까는 내가 좀 심했어. 미안. 나는 내 귀를 의심했다. 얼음 여왕의 입에서 나온 사과라니. 나는 어쩔 줄 몰라 하며 고개만 꾸벅였다. 그녀는 내 옆 빈 의자에 잠시 걸터 앉았다. 어색한 침묵이 흘렀다. 멀리서 들려오는 도시의 소음만이 우리 사이의 공간을 희미하게 메웠다. 박민준 씨 집이 어딘가? 항상 늦게까지 남는 것 같아서. 아, 저 송도 신도시 쪽입니다. 내 대답에 그녀의 눈이 살짝 커졌다. 송도 어디? 더 제니스타워 오피스텔에 삽니다. 그 순간 그녀의 입가에 아주 희미한 놀라움과 비슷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다. 나도 거기 사는데 24층. 네, 저는 17층입니다. 그녀는 짧게 웃었다. 내가 입사 후 처음 보는 진짜 웃음이었다. 그날 밤 우리는 처음으로 직장 상사와 부하 직원이 아닌 같은 건물을 오가는 이웃으로 마주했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다.
그날 이후 우리는 엘리베이터에서 종종 마주쳤다. 처음에는 어색한 목례만 주고받았지만 횟수가 거듭될수록 짧은 대화가 오갔다. 주말 잘 보냈냐는 의례적인 인사부터 건물 지하 편의점에 새로 들어온 맥주 이야기까지. 회사에서의 그녀는 여전히 칼 같았지만 퇴근 후 오피스텔에서 마주치는 그녀는 어딘가 모르게 무장해제된 모습이었다. 그러던 어느 금요일 저녁, 업무에 지쳐 텅 빈 눈으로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던 내게 그녀가 말을 걸었다. 민준 씨, 오늘 저녁에 약속 있어? 나는 고개를 저었다. 뻔했다. 집에 가서 배달 음식이나 시켜 먹고 잠들 터였다. 그러자 그녀가 잠시 망설이는 듯하더니 입을 열었다. 그럼 괜찮으면 같이 저녁이나 할까? 우리 건물 2층 상가에 파스타 괜찮게 하는 곳이 생겼던데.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회사 동료들과의 회식이 아닌 단둘만의 저녁 식사 제안. 그것도 최서연 팀장님에게서. 나는 애써 태연한 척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네, 좋습니다. 팀장님. 그 순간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고 우리는 나란히 그 좁은 공간에 몸을 실었다. 은은한 그녀의 향수 냄새가 왠지 모르게 내 심장을 더 빨리 뛰게 만들었다. 약속 장소에 나타난 그녀는 정장이 아닌 하늘색 블라우스에 하얀 면바지를 입고 있었다. 머리도 자연스럽게 풀어내려 회사에서의 날카로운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부드럽고 편안한 분위기를 풍겼다. 어때요? 회사에서 보던 거랑 많이 다르죠? 그녀가 멋쩍게 웃으며 말했다. 나는 솔직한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솔직히 훨씬 더 예쁘십니다. 다른 사람 같아요. 내 말에 그녀의 뺨이 살짝 붉어졌다. 우리는 와인을 한 잔씩 주문하고 이런저런 사적인 이야기들을 나누기 시작했다. 나는 3년 전 오래 사귄 여자친구와의 가슴 아픈 이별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그 이후로 마음의 문을 닫고 일에만 매달려왔다는 사실까지도. 내 이야기가 끝나자 그녀는 와인잔을 천천히 돌리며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다. 나는 돌싱이야. 결혼 생활은 길지 않았고 아이도 없어. 그녀는 담담하게 말했다. 전남편과 함께 야심차게 시작했던 사업이 실패로 돌아가면서 관계도 함께 무너져 내렸다고 했다. 모든 것을 잃고 홀로 남겨진 지난 몇 년의 시간들. 그녀의 목소리에 배어있는 깊은 외로움이 내 마음을 저릿하게 파고들었다. 나는 그저 말없이 그녀의 와인잔을 채워주었다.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상사와 부하 직원이 아니었다. 사랑에 상처받고 외로움에 지친 그저 한 남자와 한 여자일 뿐이었다.
식사를 마치고 레스토랑을 나왔지만 이대로 헤어지기엔 너무나 아쉬운 밤이었다. 팀장님, 이대로 들어가긴 좀 아쉬운데 근처 공원이라도 한 바퀴 걸을까요? 내 조심스러운 제안에 그녀는 기쁘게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는 오피스텔 옆에 있는 송도 센트럴파크를 나란히 걸었다. 화려한 도시의 야경이 호수에 비쳐 일렁였다. 밤 공기는 시원했고 그녀의 어깨와 내 어깨가 스칠 때마다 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회사에서의 카리스마 넘치는 그녀는 온데간데없고 내 옆에는 그저 보호해주고 싶은 가녀린 한 여자가 서 있었다. 나는 내 안에서 무언가 단단한 벽이 허물어지고 있음을 느꼈다. 공원을 한 바퀴 돌고 오피스텔 로비 앞에 섰을 때 나는 차마 먼저 들어가겠다는 말을 꺼내지 못했다. 민준 씨, 혹시 위스키 좋아해? 그녀가 불쑥 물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좋아하죠. 그럼 우리 집에 가서 가볍게 한 잔만 더 할래? 혼자 마시기엔 좀 쓸쓸해서. 그 제안은 거부할 수 없는 마력을 지니고 있었다. 내 심장이 미친 듯이 요동치기 시작했다. 단순한 술 한 잔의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 수 있었다. 우리는 편의점에 들러 간단한 치즈와 올리브를 샀다. 그녀의 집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나는 감탄을 금치 못했다. 통유리창 너머로 송도의 야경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져 있었고 방 안에는 은은한 스탠드 조명과 함께 잔잔한 로파이 음악이 흐르고 있었다. 혼자 사는 여자의 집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따뜻하고 감각적인 공간이었다. 아, 집이 정말 근사하네요. 혼자 오래 살다 보니 괜히 분위기라도 내고 싶어지더라고. 그녀는 익숙하게 얼음을 꺼내고 잔에 위스키를 따랐다. 우리는 소파에 나란히 앉았다. 창밖의 야경을 배경으로 조명에 비친 그녀의 옆모습은 내가 알던 최서연 팀장님이 아니었다. 그냥 너무나 아름다운 여자 최서연이었다. 민준 씨는 혼자 사는 거 외롭지 않아? 나는 잠시 침묵하다가 대답했다. 사실 사무치게 외로울 때가 많죠. 퇴근하고 불 꺼진 집에 들어설 때 문득 세상에 나 혼자만 남겨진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어요. 그 순간 우리의 시선이 허공에서 마주쳤다. 길고 깊은 침묵. 하지만 그 안에는 수만 가지의 언어가 오가고 있었다. 위스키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이 공간을 채운 음악 때문이었을까? 가까이 앉은 그녀의 체온, 은은하게 퍼지는 샴푸 향기. 방 안의 공기는 점점 더 농밀해지고 있었다. 잔잔한 음악 소리만이 우리 사이의 침묵을 채우고 있었다. 그녀가 위스키 잔을 내려놓으며 나지막이 말했다.
민준 씨, 오늘 정말 고마워. 최근 몇 년간 이렇게 마음 편하게 웃어본 게 처음인 것 같아. 그녀의 미소 속에서 그동안 애써 감춰왔던 깊은 쓸쓸함과 연약함이 보였다. 나는 더 이상 이성의 끈을 붙잡고 있을 수 없었다. 나도 모르게 손을 뻗어 그녀의 손등을 부드럽게 감쌌다. 그녀는 화들짝 놀란 듯 나를 바라보았지만 이내 내 손을 뿌리치지 않았다. 그 작은 접촉이 모든 것의 스위치를 켠 신호탄이었다. 나는 천천히 그녀에게 몸을 기울였다. 그녀의 눈동자가 파도처럼 흔들리더니 이내 스르르 감겼다. 우리의 입술이 마침내 포개졌다. 처음에는 조심스러웠지만 이내 걷잡을 수 없는 격렬함으로 번져나갔다. 지난 3년간 굳게 닫아두었던 내 마음의 문과 그녀가 홀로 견뎌왔을 외로움의 시간이 한순간에 폭발하는 듯했다. 그녀 역시 온몸으로 나를 받아들였다. 블라우스 단추가 하나씩 풀리고 떨리는 손길이 서로의 몸을 더듬었다. 스탠드 조명 아래 드러난 그녀의 하얀 살결은 달빛처럼 눈이 부셨고 나는 그 황홀경 속으로 깊이, 더 깊이 빠져들었다. 그날 밤 우리는 더 이상 상사와 부하 직원이 아니었다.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사무치는 외로움을 달래주는 세상에 단둘뿐인 남자와 여자로 존재했다. 우리는 그렇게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그날 이후 우리의 세상은 완전히 뒤바뀌었다. 아침 엘리베이터 안에서의 짧은 눈 맞춤은 짜릿한 설렘으로 변했고 사무실에서의 그녀는 여전히 엄격한 팀장님이었지만 그 차가움 속에 숨겨진 온기를 나만이 느낄 수 있었다. 회의실에서 서류를 건네받을 때 스치는 손끝, 탕비실에서 단둘이 마주쳤을 때 나누는 은밀한 미소. 그 모든 것이 우리만의 비밀스러운 암호가 되었다. 퇴근 후에는 자연스럽게 그녀의 집이나 내 집으로 향했다. 함께 장을 보고 서툰 솜씨로 저녁을 만들어 먹고 소파에 나란히 누워 텔레비전을 보다 스르르 잠이 들었다. 그녀는 내가 만든 엉성한 김치볶음밥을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인 것처럼 먹어주었고, 민준 씨, 이 정도면 1등 신랑감이네 라며 장난스럽게 웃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정말 이 여자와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우리의 비밀스러운 관계는 아슬아슬한 긴장감 속에서 더욱 깊어졌다. 어느 날 모두가 퇴근한 사무실에서 단둘이 야근을 하던 밤이었다. 나는 보고서를 검토하는 그녀의 등 뒤로 다가가 조용히 어깨를 감쌌다. 팀장님, 누가 보면 어쩌려고 이래요.
내 장난스러운 물음에 그녀는 내 손등에 자신의 손을 포개며 속삭였다. 들키면 더 짜릿하잖아. 그녀의 눈빛이 장난스럽게 반짝였다. 우리는 텅 빈 회의실 책상에 기대어 누구에게도 들켜선 안 될 뜨거운 사랑을 나누었다. 회사라는 지극히 공적인 공간이 우리 둘만의 가장 사적인 무대로 변하는 순간, 그 위험함이야말로 우리를 더욱 강렬하게 올가매는 족쇄이자 달콤한 자극제였다. 주말에는 평범한 연인들처럼 교외로 드라이브를 가기도 했다. 영종도 바닷가에서 조개구이를 먹고 노을 지는 해변을 손잡고 걸었다. 이렇게 있으니까 예전에 내가 뭐라고 살았는지 기억도 안 나. 민준 씨 덕분에 다시 행복해지는 법을 배우는 것 같아. 내 어깨에 기댄 그녀가 조용히 속삭였다. 나는 그녀의 이마에 입을 맞추며 대답했다. 이제 팀장님이라고 부르기 싫어요. 그냥 서연 씨, 아니 서연 누나라고 부르면 안 돼요. 그녀는 아이처럼 환하게 웃었다. 우리는 완벽하게 서로의 세상에 녹아들고 있었다. 이 행복이 영원할 것이라고 나는 단 한순간도 의심하지 않았다. 하지만 행복의 절정은 언제나 추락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라는 것을 그때의 나는 미처 알지 못했다. 화창한 어느 날 오후였다. 다른 부서 직원들과 함께 담배를 피우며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을 때 무심코 들려온 대화가 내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어이, 박대리, 들었어? 우리 회사 최고 미녀, 최서연 팀장님, 드디어 결혼하신다며. 아, 진짜요? 아, 대박이네. 상대는 누구래요? 미국 지사에 파견 나가 있던 사람이래. 원래부터 오래 사귄 사이였다나 봐. 결혼, 이라니. 머릿속이 하얘지고 손에 들고 있던 담배가 바닥으로 툭 떨어졌다. 숨이 턱 막혀왔다. 사무실로 돌아오는 내내 다리가 후들거렸다. 자리로 돌아오자 그녀는 평소와 다름없이 모니터를 보며 일에 집중하고 있었다. 하지만 내 눈에는 그녀의 컴퓨터 화면 한쪽에 작게 띄워진 웨딩드레스 사진이 보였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날 밤 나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다. 퇴근하자마자 그녀의 집으로 달려갔다. 초인종을 누르자 문을 열어준 그녀의 얼굴에 당혹감이 스쳤다. 팀장님, 아니, 누나. 오늘 회사에서 이상한 소문을 들었어요. 결혼 하신다는 거 사실이에요.
내 목소리는 형편없이 떨리고 있었다. 그녀는 내 시선을 피하며 고개를 숙였다. 길고 무거운 침묵 끝에 그녀가 힘겹게 입을 열었다. 응, 사실이야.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다. 그럼 저는 뭐였어요? 지금까지 우리 대체 뭐였던 거예요? 분노와 배신감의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그녀는 여전히 나를 제대로 쳐다보지 못한 채 죄인처럼 속삭였다. 돌싱인 건 맞아. 하지만 사실 아주 오래전부터 만나던 사람이 있었어. 미국 지사로 발령이 나서 한동안 떨어져 있었을 뿐이야. 그 사람이 곧 한국으로 완전히 돌아오게 됐어. 그래서 결혼하기로 한 거고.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지난 몇 개월간 함께 웃고, 함께 잠들고, 함께 미래를 그렸던 시간들. 그 모든 것이 결혼을 앞둔 그녀의 외로움을 달래주기 위한 잠시의 유희에 불과했다는 말인가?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내게 말했다. 민준 씨와 함께한 시간, 단 한순간도 거짓은 아니었어. 정말 진심이었어. 하지만 현실은 어쩔 수 없는 거잖아. 진심이었다는 그 말이 오히려 내 가슴을 더 날카롭게 후벼팠다. 나는 차갑게 비웃으며 한 걸음 물러섰다. 결국 저는 그냥 외로움을 달래줄 대용품이었던 거네요. 방 안의 공기가 납덩이처럼 무겁게 가라앉았다. 그녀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했다. 나는 찢어지는 가슴을 부여잡고 그녀의 집을 도망치듯 빠져나왔다. 그 순간 우리의 모든 행복은 한여름 밤의 꿈처럼 산산이 부서져 내리고 있었다. 그녀의 집을 나온 뒤 오피스텔 복도를 걷는 걸음걸음이 천근만근이었다. 가슴속은 불타는 잿더미가 된 것 같았고 머릿속은 엉망으로 뒤엉켜 아무런 생각도 할 수 없었다. 며칠 동안 나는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었다. 회사에서는 유령처럼 존재했고 퇴근 후에는 텅 빈 집에 돌아와 술로 밤을 지새웠다. 그녀는 여전히 아무 일 없었다는 듯 평소처럼 나를 대했다. 박민준 씨, 이 보고서 수정 좀 부탁해. 그 무심한 한마디가 심장에 비수처럼 박혔다. 혼자 마시는 위스키는 썼다. 문득 그녀의 말이 귓가에 메아리쳤다. 민준 씨와 함께한 시간. 진심이었어. 그 말이 위로가 되기는커녕 나를 더 깊은 절망의 나락으로 밀어넣었다. 진심이었다면 왜 나는 이렇게 철저하게 버려진 기분이 드는 걸까? 나는 결국 인정해야만 했다.
이 관계의 끝을. 내가 아무리 발버둥쳐도 그녀는 이미 다른 사람과의 미래를 약속한 여자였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이 무대에서 조용히 퇴장하는 것뿐이었다. 창밖으로 송도의 야경이 펼쳐져 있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녀와 함께 바라보며 미래를 꿈꾸었던 그 풍경이 오늘은 나를 비웃는 것처럼 차갑게만 느껴졌다. 그리고 나는 결심했다. 더 이상 그녀에게 매달려 나 자신을 망가뜨리지 않겠다고. 이 아픈 사랑을 이제는 내 손으로 끝내야만 한다고. 결혼식 날 나는 멀리서나마 그녀의 마지막 모습을 보기 위해 예식장을 찾았다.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은 그녀는 눈이 부시게 아름다웠다. 신랑 옆에 서서 환하게 웃는 그녀의 모습. 나는 한참 동안 그 모습을 바라보다가 마음속으로 조용히 작별 인사를 건넸다. 행복해요. 서연 씨, 진심으로. 우리의 시간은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비밀 속에 묻혀버렸지만 분명 서로에게 진심이었던 순간들은 존재했다. 그녀의 외로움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었던 사람, 그리고 내가 서툴지만 진정한 사랑을 배워가던 시간. 그 중심에는 분명 그녀가 있었다. 결국 우리는 함께할 수 없었지만 그 사실이 우리의 추억마저 지워버리지는 못할 것이다. 내 마음속 어딘가에는 여전히 그녀의 웃음과 그녀의 향기와 그녀의 온기가 선명하게 남아있었다. 식이 끝나고 축복의 박수 소리가 예식장을 가득 메웠다. 나는 그 소리를 뒤로 한 채 조용히 몸을 돌려 걸어 나왔다. 이제는 그녀의 곁이 아닌 나만의 길을 걸어가야만 했다. 가슴은 시리도록 아팠지만 한편으로는 이상하게도 따뜻했다. 내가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의 행복을 빌어줄 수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어쩌면 충분한지도 몰랐다. 언젠가 나 역시 내 곁을 지켜줄 단 한 사람을 만나게 되겠지. 그리고 그때가 되면 오늘 이 아팠던 기억은 그저 희미한 미소를 짓게 하는 아련한 추억으로만 남게 될 것이다. 여기까지 긴 시간 동안 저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렇게 가슴 아픈 이별을 겪고 그 사람의 행복을 묵묵히 빌어주어야만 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아픔을 나누고 위로하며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희 채널의 다른 영상들에도 여러분의 삶을 위로하고 공감할 수 있는 많은 이야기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함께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더 깊이 있고 더 진솔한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